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식 없이 자신의 감정을 진솔하게 쏟아내는 서정시 여섯 편을 소개하겠습니다. 천양희의 새가 있던 자리. 잎인 줄 알았는데 새네. 저런 곳에도 앉을 수 있다니. 새는 가벼우니까 바람 속에 쉴 수 있으니까. 오늘은 눈 뜨고 있어도 하루가 어두워 새가 있는 쪽에 또 눈이 간다. 프리다 칼로의 부서진 기둥을 보고 있을 때 내 뼈가 자꾸 부서진다. 새들은 몇 번이나 바닥을 쳐야 하늘에다 발을 옮기는 것일까? 비상은 언제나 바닥에서 태어난다. 나도 그런 적 있다. 작은 것 탐하다 큰 것을 잃었다. 한 수 앞이 아니라 한 치 앞을 못 보았다. 얼마나 더 많이 걸어야 인간이 되나. 아직 덜 되어서 언젠가는 더 되려는 것, 미완이나 미로 같은 것. 노력하는 동안 우리 모두 방황한다. 나는 다시 배운다. 미로 없는 길 없고 미완 없는 완성도 없다. 없으므로 오늘은 눈 뜨고 있어도 하루가 어두워 새가 있는 쪽에 또 눈이 간다. 천양희의 벌새가 사는 법.
벌새는 일 초에 구십 번이나 제 몸을 쳐서 공중에 부동자세로 서고, 파도는 하루에 칠십만 번이나 제 몸을 쳐서 소리를 낸다. 나는 하루에 몇 번이나 내 몸을 쳐서 시를 쓰나. 천양희의 단추를 채우면서. 단추를 채워보니 알겠다. 세상이 잘 채워지지 않는다는 걸. 단추를 채우는 일이 단추만의 일이 아니라는 걸. 단추를 채워보니 알겠다. 잘못 채운 첫 단추, 첫 연애, 첫 결혼, 첫 실패. 누구에겐가 잘못하고 절하는 밤. 잘못 채운 단추가 잘못을 깨운다. 그래, 그래, 산다는 건 옷에 매달린 단추의 구멍 찾기 같은 것이야. 단추를 채워보니 알겠다. 단추도 잘못 채워지기 쉽다는 걸. 옷 한 벌 입기도 힘들다는 걸. 천양희의 너에게 쓴다. 꽃이 피었다고 너에게 서고, 꽃이 졌다고 너에게 쓴다. 너에게 쓴 마음이 벌써 길이 되었다. 길 위에서 신발 하나 먼저 다 따랐다.
꽃진 자리에 잎이었다. 너에게 쓰고 잎진 자리에 새가 앉았다. 너에게 쓴다. 너에게 쓴 마음이 벌써 내 일생이 되었다. 마침내는 내 생 풍화되었다. 천양희의 참 좋은 말. 내 몸에서 가장 강한 것은 혀. 한 입의 혀로 참 좋은 말을 쓴다. 미소를 한 육백 개나 가지고 싶다는 말. 너가 웃는 것으로 세상 끝났으면 좋겠다는 말. 오늘 죽을 사람처럼 사랑하라는 말. 내 마음에서 가장 강한 것은 슬픔. 한 줄기의 슬픔으로 참 좋은 말의 힘이 된다. 바닥이 없다면 하늘도 없다는 말. 물방울 작지만 큰 그릇 채운다는 말. 짧은 노래는 후렴이 없다는 말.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말. 한 송이의 말로 참 좋은 말을 꽃피운다. 세상에서 가장 먼 길은 머리에서 가슴까지 가는 길이란 말. 사라지는 것들은 뒤에 여백을 남긴다는 말. 옛날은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자꾸 온다는 말.
천양희의 그리움은 돌아갈 자리가 없다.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면서 나는 그만 그 산 넘어버렸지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면서 나는 그만 그 강 건너갔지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면서 나는 그만 그 집까지 갔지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면서 그땐 그걸 위해 다른 것 다 버렸지요. 그땐 슬픔도 힘이 되었지요. 그 시간은 저 혼자 가버렸지요. 그리움은 돌아갈 자리가 없었지요. 천양희 시인의 프로필을 보겠습니다. 천양희 시인은 천구백사십이 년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천구백육십오 년 현대문학을 통해 작품 활동을 시작하였다. 시집 마음의 수수밭, 오래된 골목, 너무 많은 잎, 나는 가끔 우두커니가 된다 등이 있다. 서울시 문학상, 현대문학상 등을 수상하였다.